연구자들 중에 몇 명이 말로 표현된, 발화됐게 말로 표현됐다는 얘기야. 말로 표현된 언어를 완전하지 않은 도구, 즉 불완전한 도구라고 생각하고 있다. View A as B야. View A as B. 불완전하다가 포인트야. 완전하지 않다. 뭐 하는 데에 있어서 완전하지 않다? 포착하는데. 정확한 차이. 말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거지. 언어끼리의 차이. 얘 정확한 차이를 포착한다는 건 알아낸다는 이야기야. 차이를 포착하는 그 도구로서는 불완전하다라는 거지. 그들, 여기서 그들은 연구자들, 일부 연구자들은 생각한다. 수치라고 하는 거, 숫자. 숫자가 표현할 수 있다. 묘사한다. 가장 중립적인 언어를 묘사해 줄 수 있는 언어, 묘사 언어. 뭔가를 묘사하는 가장 중립적인 언어를 설명해 줄 수 있다. 나타낸다. 이거 두 번이 겹쳤구나. 그냥 나타낸다라고 하면 되겠다. 거기서 해석은 뭐라고 했어? 나타내다? 나타낸다로 하면 돼. 중립적인 언어야, 숫자가. 그런데. 자, 여기까지 읽어보면 뭐였냐면, 뭐야? 말이 불완전하다고 하고, 숫자가 나타낼 수 있다. 중립 언어. 그러니까 정확한 표현을 나타낸다는 거였는데, 그러나 그랬어. 그러니까 이 두 내용이 뒤집히는 순간이야. 얘네들의 생각이 여기고 있고 생각하는 게 틀렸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 사람의 얘네들의 생각이 틀렸단 말을 하려고 하는 거야. 이 글 전체는. 이해가 됐어? 오케이. 그런데 표현하려고 하는 언어, 우리의 언어, 표현이라고 하는 우리의 언어가 바뀌게 되었을 때, 표현의 언어는 말로 돼 있는 언어가 있었고 발화된 언어가 있었고 숫자가 있었잖아. 그치? 두 개. 우리의 묘사의 언어가 바뀌었을 때, 뭐로? 숫자로 바뀌었을 때, 말이 숫자로 바뀌면 우리는 나아가지 못한다. 향해서라는 뜻이야. 더 큰 정확성을 향해서 나아가지 못한다. 한마디로 숫자가 정확하지 않다는 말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둘 중에 뭐만 남았어? 이제 얘만 남았어. 얘가 좀 더 정확한 거야. 이해가 됐지? 그럼 이 사람들의 생각이 틀렸다라고 정리를 하면 되는 거야. 된 거지? 그러면 이 글을 뭐라고 해? 그럼 숫자가 왜 안 정확한데? 라는 이야기로 얘네들의 생각이 틀렸음을 증명하면 된다고. 숫자는 no more, 더 정확한 묘사가 아니야. 이렇게 된 거지. 더 정확한 묘사는 아니야. 세상에 대한. 뭐보다? 단어와 음악과 그림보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거꾸로 이야기하면 단어와 말이야. 말과 음악과 그림이 더 정확해. 이렇게 된 거지. 이해된 거야? While은 동안이 아니야. 지만이야.
유용한. 이 주어 동사 어디 갔어? 이걸 분사구문이라고 하지. 여기 있는 주어랑 여기 있는 동사를 이용하는 거야. 얘 동사는 시제를 이용하는 거고 주어는 그대로 이용한 거야. They 생략되는 동사는 비동사니까. 비록 그들이야. 숫자야. 숫자가 쓸모는 있지만 유용하다. 쓸모가 있어. 특정한 목적에는. 쓸모가 없는 건 아니야. 쓸모가 있지만 그랬으니까 안 중요해. 이렇게 하는 거야. 인구조사나 소득분포라든가 이런 거에는 유용하지만 그 숫자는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정보를 빼버린다. 이렇게 고친 거야. 정보가 없다고. Of는 가진 거. 엄청난 가치를 가진 정보를 제거해. 숫자에는 감정이 없잖아. 숫자에는 이유가 없잖아. 이런 거. 예를 들면 이것처럼 나처럼 예를 든 거야. 어린 학생들의 미래의 삶이라고 하는 거. 미래의 삶은 be tied to 묶여 있어. 점수에. 전국 단위 시험, 수능이라고 생각해봐. 수능 시험 속에 그들의 점수에 매여 있어. 그러면 이 점수라고 하는 게 애들의 삶의 질을 표현할 수 없지. 그러니까 정보를 뺐다는 이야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오케이. 그럼 사실상 얘 이든지라는 거야. 이든지. 이든지. 얘는 어디서? 무슨 얘기냐면 요 이든지랑 where랑 뒤에 온 아이들은 똑같다고. 요 아이가. 여기다 안 적었을 뿐인 거야, 이렇게. 그러면 그들이, 학생들이야. 학생들이 그들의 교육을 지속하든지 또 그들이 그들의 교육을 어디에서 지속하든지 어디에서 지속하든지 그 다음 한 번 더. 어떤 비용을 들이는지 어떤 비용을 들이는지는 달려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들이 그들의 교육을 지속할지 아닐지, 어디에서 할지, 얼마의 비용이 들지 세 번 해석하라고 이렇게. 는 이제 전체 동사. 얘가 전체 동사 단수야. 는 중요하게도 한 줌의 숫자에 달려있다. 실제로 학생들이 교육을 지속할지 안 지속할지, 서울대를 갈지 전문대를 갈지 그냥 취업을 할지는 한 줌의 숫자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숫자에 달려있으니까 모든 감정이 다 빠져있다. 이렇게 된 거야, 나머지는. 여기까지도 이해됐어? 그 다음 이 숫자들은, 이 숫자를 뭐 어떤 숫자야? 한 줌의 숫자가 되는 거지. 문장 삽입이나 순서 배열할 때 이렇게 맞추는 거야. 어? 이 숫자가 뭐였지? 한 줌의 숫자. 여기다 한 줌이라고 적어놓으면 되겠지? 한 줌의 숫자는 요거 설명해 주질 못해. 학교의 질적인 부분을. 여기를 그들이 다니고 있다? 다니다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야. 그들이 다니고 있는 학교의 질을 설명을 못해.
또 얘도 여부라고 했었나 아까? 여부? 여부? 이든지를 여부라고 해석한 거야. 그들이 개인 교습을 받든지 아니든지 이렇게 된 거야. 받든지 아니든지. 아, 뒤에 계속 이어져야 되네. 가로 잘못 쳤네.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계속. 이렇게 have, have, have로 계속 이어지는 거야. have, have, have로. 그들이 개인 교습을 수동태 받든지 아니면 그들이 후원해주는, 지지해주는, 지지해주는, 후원해주는 부모님을 가졌는지 아니면 시험에 대한 불안을 가졌는지 또 그들이 다니고 있는 학교의 품질에 대해서는 설명해주지 못한다고. 얘도 설명을 못하고 얘도 설명을 못하고 얘도 설명을 못하고 얘도 설명을 다 못해준다고. 이해된 거야? 오케이. 마지막으로 put aside가 제쳐두는 거야. 생각을 안 하는 거를 putting aside라 그래. 따로 제쳐두는 거. 그러면 문법적으로 좀 보자. 문법은 안 내지만 니네 학교에서 이렇게가 여기까지가 쉼표인 거야. 그러면 ing부터 출발한 쉼표가 있고 ing부터 출발한 분사구문이라고. 분사구문 그냥 줄어든 거야. 줄어들었다고. 그러니까 없는 여기 하더라도라고 하는 말이 추가된 게 뭐냐면 분사구문일 때 접속사가 없어진 그 접속사의 의미야. 하더라도가. 그러면 많은 방법은 제쳐두고라도. 그럼 어떤 방법? 통계적 결과는 숫자라고 생각하면 돼. 이거를 숫자. 숫자. 숫자가 조작되는지, 숫자가 조작되는 많은 방식은 제쳐두고라도. 지금 숫자가 뭐 대학교 진학률이 70%다, 40%다. 이걸 속이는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40%로 조작이 됐건 원래대로 70%건 그건 하나도 안 중요하다고. 40%일 때나 70%일 때나 애들의 감정이라든가 학교의 품질 이런 거는 숫자에는 안 나온다고. 40%건 70%건. 이거 이해된 거야? 오케이. 통계적 결과인 수치가 조작될 수 있는 많은 방법은 따지지 말고 제쳐두고. 그러면 어떤 방법들이 있냐면 똑같아. 이런 방법이 있어. 바꾸는 것 주어야. 사람의 삶을 뭐로 바꾸는 것은, 숫자로 바꾸는 것은 나쁘다고. 이 사람은 나쁘다고 얘기한 거잖아. 그치? 사람의 삶을 숫자로 바꾸는 것은 도덕적으로 뭐 해야 돼? 차단을 하고 있는 거. 도덕이 차단된다고. 도덕이라는 마음 자체가 없다고. 그러면 범죄에 대한 통계치 숫자야. 노숙자 문제에 대한 통계치 숫자. 질병의 확산에 대한 통계치는 얘가 동사야. 아무 말도 안 해줘. 빈칸 추론.
아무 말도 안 해준다고. 그게 다 빠져 있다고, 이게. 요것도 이해된 거야? 그치? 요것도 이해돼. 아까 뭐가 없다 그랬지? 아, 정확성으로 나가지 않는다는 내면 쉬우니까 요 정도 빈칸 추론이어도 되겠죠, 여기. 이 빈칸. 아무 말도 안 해준다고, 고통에 대해서. 우리는 읽는다. 통계를 뭐로써? 단지 보고서로서. 한 사건에 대한 우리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통계치로 보면 나랑 관련이 없는 것 같아. 이게 멀리 떨어져 있는 사건에 대한 보고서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야. 나랑 관련이 없다고 생각해. 다음 쉼표 다음에 분사구문이야. 이거는 부사라고 하는 애야. 접속사가 아니야. 접속사가 아니라고 얘는. 요 분사구문이 되는 조건이 뭐였어? 접속사가 없어서 분사구문이라 그랬잖아. 이거 앞에 있다고 해서 접속사가 아니야. 그냥 부사야. 그러므로야. 그러므로 하게 해줘. 자, 숫자를 보면 내가 좀 그 사건하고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도망가는 거야. 현실에서. 현실 도피인 거야, 숫자는. 우리가 도망가도록 하는 거야. 좋은 게 아니야. 우리가 도망치도록 하는 게 현실감이 없어지는 거야. 이것도 이해됐어? 아, 이해된 거야? 어? 도망가게 해주는데 뭐 받지 않고 동요되지 않고 그러니까 실제 내가 그 감정과 상관없이 감정에 동요받지 않고 이렇게 된 거야. 이것도 이해됐어? 어? 통계, 수치는 human being, 인간이야. 인간이 만든 거니까. 인간이긴 해. 근데 뭐가 없는 인간이야? 눈물이 닦여 있는. 닦여 있다는 건 눈물이 없는 거야. 눈물이 없다는 얘기는 요거를 함축적인 의미로 낼 것 같아서. 다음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걸 선택지에서 고르세요. 근데 영어로 나오는 거야. 뭐라고? 통계치에는 고통이나 감정이 있다 없다? 없이 숫자로 표현된 인간인 거야. 그러면 수량화해라? 수량을 하라는 말이 아니야. 신중하게 하라고. 감정이 없으니까. 이해됐어? 딴 거 더 해? 어. 아예 긴 장문은 그냥 소설처럼 읽어.